코러스. 안녕하세요, 우리는 코러스 매직 유랑단. 한많은 발도 가서 코러스 해보세. 세, 세, 안녕하세요.
뭐야?
너 나 몰래 혼자 광고 찍었더라. 너 이럴 수 있는 거야, 황태?
미안해 형.
너가 동생이야?
너 저리 가 있어.
아, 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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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 나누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가수린이에요. 네.
가솔린이라고요? 아, 휘발유요, 이분?
휘발유보다는 가솔린이 더 조용하지.
뭐 같은 얘기 아니야, 그거.
닥쳐! 아, 좋은 얘기.
아니, 우리나라 여자 삼 대 보컬 아니야.
아, 알지, 알지.
아이, 알아야지, 당연히.
박정현.
그렇지.
거미.
그렇지.
어.
매미. 이름이 매미구나.
여기 있어.
어, 잡아버려.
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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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아이고.
매미야.
아니야. 노래 엄청 잘하시는 분이야.
아, 이분 노래 잘해요?
엄청 잘하지.
아니, 노래를 아무리 잘한다고 중요하지 않아요. 기본기가 중요해요.
그 중요하지.
기본이 중요하다.
어. 살짝 한번 가르쳐줘봐.
아, 봐야죠. 테스트 해줄게요 한번.
네네.
저를 좀 따라해 보시면은 딱 기본이 나올 겁니다.
아. 네네.
라라라라라라라라.
오.
큐.
라라라라라라라라.
쫄지 마. 하지 마. 하던 대로 해, 형.
라라라라라.
라라라라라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잠깐만, 이 가수 아니야?
아니, 왜 그래?
아니, 눈을 뒤집어 깐다 가수가.
아니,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.
아니, 개그맨을 데리고 왔어. 눈을 이렇게 깠다고 나보다 더 깠다고 이 사람.
아니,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.
가수예요, 이분?
히트곡 아니, 살짝 한번 넣어줘봐.
아, 히트곡이 뭔데? 제목이 뭐예요?
My Destiny라는 곡인데 그 곡을 좀 부탁드릴까 해요.
좋잖아, 좋잖아.
아, 그런 곡이 있어요?
별그대 오에스티 이거 대박난 곡이야.
몰라, 우리는.
몰라요, 몰라요. 우리 아무튼 그 곡에다가 우리가 스토리라인 좀 입혀가지고.
네. 아, 좋다.
이번에 좀 새롭게 한번 코러스 한번 넣어드릴게요.
어,
좋아, 좋아.
네, 한번 맛보세요.
스토리 넣어서.
네,
자, 준비해 주시고 음악 주세요.
여보세요. 뭐? 헤어지자고?
우리 엮인 게 한두 개가 아닌데 왜 헤어지자는 거야? 뭐야?
뭐야? 너 혹시 남자 생겼냐? 나 눈 돌아가는 거 보고 싶어서 그래? 어? 어?
나 다시 허락한다면
커플 통장 내 명의로 만들어 놓을걸.
그때 다시 볼 수 있
넷플릭스 아이디 공유하지 말걸.
내 지난 기억 속에서
아직도 내 치골근에
그 아픔 속에서
이니셜 타투가 새겨있어.
불러.
민진아, 민진아!
My destiny.
여보세요. 야, 유민진, 지금 니네 집 앞이거든. 당장 나와. 안에 있는 거 다 알아. 당장 나오라고.
My destiny.
쿵쿵쿵. 야, 너 오빠 있으면 걸 보고 싶어? 너 여기 오빠 상스러운 사람 만들 거야.
You are my everything.
어, 어, 무슨 소리야? 그 안에 누구 있지?
그대만 보면서
오빠가 소리 다 들었어. 방금 누가 당장 뛰어갔잖아.
소리 없이 불러.
쿵쿵쿵 나오라고.
아, 아저씨 누구예요? 이백삼 호가 아니에요?
아, 백삼 호예요.
이 이야기는 옆에 있는 김철민 씨의 실화입니다.
민진아 보고 싶다. 보고 싶어. 아, 내 실화로 봤다 그러 코러스 너무 좋았어. 마음에 드세요?
너무너무 좋아요.
좋아. 그러면 한 곡 더.
네. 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예.